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성모병원 소화기내과 박태영 과장입니다. 어, 치료내시경은 위궤양에서 출혈이 있거나 그런 경우에 이제 지혈술을 하게 되고, 생선가시와 같이 목에 걸리게 되면 내시경적으로 제거술, 이물 제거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하게 접하게 되는 이제 검진에서 용종이 발견되었을 때 용종을 제거하는 것이 어, 치료내시경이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치료내시경 중 하나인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검진에서 이제 우연히 발견된 용종들은 대부분 당일날 용종절제술로 제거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곧바로 귀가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 용종이나 병변들은 용종절제술로는 제거가 하기 불가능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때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검진 당일날 발견된 용종에서 어, 용종절제술, 일반적인 용종절제술로 제거가 어려운 경우에 어, 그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을 시행하게 되고요. 위의 경우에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의 평평한 병변, 대장의 경우에는 이 센티미터 이상의 평평한 병변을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로 제거하게 되고, 또한 그 위나 대장의 조기암들을 내시경적 박리술로 제거하게 됩니다. 내시경적으로 제거하기에 너무 크기가 큰 경우, 그리고 이 기 이상의 진행성 암들은 어, 내시경적 제거가 불가능하고요. 꼭 수술적 치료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어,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입원이 필요를 하고요. 어, 절차는 검진 내시경과 동일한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수면으로 진정을 시키게 되고, 어, 내시경을 이용해서 내시경 나이프로 병변을 육안으로 직접 확인하면서 절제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조직을 회수해서 제대로 제거가 됐는지 조직 검사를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대개는, 어, 일반 검진 내시경은 한 오 분 전후 위 내시경의 경우, 대장 내시경은 한 십오 분 전후 검사가, 어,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요. 어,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은 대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고, 조금 어려운 거, 어려운 병변이나 좀 큰 병변들은 한 시간 가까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준비 과정은 검진 내시경과 동일합니다. 내시경적 제거가 가장 큰 장점은, 어, 수술을 하게 되면 위나 대장의 경우에는 그 일부를 절제를 하기 때문에 구조적 변화가 생기게 되고, 그래서 수술 이후에 어떤 사람들은 소화불량이 생기거나 아니면 대장을 절제를 한 사람들은 설사를 지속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시경적으로, 어, 제거를 하게 되면 그 위나 대장이 그대로 구조적으로 다 남아있기 때문에 시술 이후에도, 어, 기능적인 문제가 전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수술을 하든, 어, 내시경적 치료를 하든 거의 동일한 치료 성공률을 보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수술과 달리 전신 마취가 필요 없고 수면 유도로도 충분히, 어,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령의 환자에서도 비교적 안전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원 기간도 수술에 비해서 짧은데요. 보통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입원 기간을 갖게 되고, 어, 시술 후에 통증도 거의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로 바로, 어, 복귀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음, 검사 전에 이제 요즘, 음, 뇌질환이나 심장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항혈소판제를 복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약물을 중단해야만 어, 시술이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약물을 임의로 중단하기보다는 담당 주치의와 상의 후에 약물 중단이 가능한지 꼭 확인을 하시고, 어, 약물을 복용하면서 시술을 받게 되면 출혈 위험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약물 중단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술 이후에 가장 흔한 합병증은 출혈과 천공입니다. 청, 어, 출혈은 다 아시다시피 피가 나는 것이고, 천공은 미세하게 구멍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거는 시술 도중, 어, 확인이 바로 가능하고 내시경적으로 대부분 지혈을 하거나 천공을 결찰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합병증 없이 시술 후 퇴원을 하더라도 한 일주일 이내에는 출혈 위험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장거리 출장이 있거나 해외여행을 앞두고는 시술을 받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술 후 삼 일 정도, 어, 미음이나 연한, 어, 죽으로 이렇게 드셔야 되고요. 이후에는 일반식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벼운 운동도 시술 이후에 가능하겠습니다. 점막하 박리술을 시행하게 되면, 어, 병변, 제거된 병변이 크기 때문에 합병증 발생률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 정도 금식을 갖게 됩니다. 대부분은 통증이 없는데요. 드물게 이제 시술 당일날 밤에, 어, 속쓰림이 있거나 복통이 조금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빈도는 한 오 퍼센트 미만으로 생각됩니다. 팔십 대 중반의 고령의 환자였고요. 조기 위암으로 진단받았고 기저질환이 많아서 수술적 치료를 받기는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사실은 내시경적 제거도 시술 시간이 길기 때문에 저희가 시술할 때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는데 환자분이 잘 이겨내셔서 어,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로 깔끔하게 제거되었고요. 아직까지 재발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위의 경우에는 헬리코박터 감염이 가장 큰, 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는 헬리코박터 감염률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어, 내시경을 할 때 헬리코박터 감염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고 치료를 먼저 하는 것이 예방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되고요. 짠 음식들이 위암을 잘 유발하기 때문에요. 우리나라 음식은 염장 음식이 많아서 사실은 소금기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 저염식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고, 대장의 경우에는 흡연과 음주가 영향을 주고요. 그리고 붉은 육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햄과 같은 가공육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대장암 발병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음식들을 조금, 어, 섭취를 제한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점막하 박리술은 어쨌든 내시경으로 암을 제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조기암만 제거할 수 있다는 한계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검진 내시경을 빼먹지 않고 받아야 조기 암을 발견할 수 있고 내시경적으로 제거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조기암이 아니라 진행성 암일 가능성이 많아서 수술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